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삐꾸 노래방의 피디와 사회를 맡은 고양이의 요. 오늘의 출연자들 호그 왔다 요술인민 학당 친구들입니다. 학교 졸업한 지 십 년 됐는데 지금도 어른들 지갑 탈탈 털고 다니죠. 탈탈탈탈탈. 자, 그러면 왼쪽부터 한 명씩 소개를 하겠습니다. 먼저 해미나이. 자, 여기는 금수저 안경제비. 자, 그 다음 오! 이십 년 동안 그지꼴을 면치 못하는 디멘터네요. 자, 다음은 해미나이 투. 자, 다음은 굉장히 미인이시죠? 해리의 엄마 릴리 포터입니다. 자, 그리고 다음은 어? 으? 넌 누구니? 어? 자, 여러분 모두 오늘의 노래 궁금하시죠? 오늘의 노래는 바로 헬조선 송입니다. 다 같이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? 자, 반주 주세요. 반주 없어? 그럼 그냥 불러야지. 공부를 잘해도 소용이 없어. 공부를 잘해도 소용이 없어. 건물과 땅만이 나를 구원해. 반백살에 둘 다 없음 실패한 인생. 공부를 잘해도 소용이 없어. 공부를 잘해도 소용이 없어. 예쁘고 잘생기면 그게 최고야. 니 얼굴은 고쳐봤자 오징어같아. 오! 다들 잘했어요. 자, 그러면 집에 가서 이 노래를 열 번씩 연습하고 우리 모두 기말고사에서 에이 플러스를 받도록 합시다. 그럼 다음 시간까지.